세근.
내 이름은 히오라 스구루, 고등학교 2학년이다. 그리고 여기 이 여자애는 미쿠라노 코토하, 나랑 동갑인 내 소꿉친구다. 잘도 자네. 코토하는 자는 게 취미라서 종종 이렇게 보건실 침대를 빌려 잠을 잘 때가 많다. 이런 날에는 보통 학교가 끝나고 나서도 꿈나라를 헤매고 있기에 항상 내가 데리러 온다. 그런 그녀의 별명은 잠자는 보건실의 공주인데 보다시피 이 예쁜 얼굴 덕분에 학교 남자애들로부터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그걸 귀찮게 생각하는 건지 혹시 오늘 시간 있으면 학교 끝나고 나랑 노래방 갈래?
난 시끄러운 거 안 좋아해.
아니면 카페에서 차라도 한 잔!
나 잘 거야.
이런 식으로 매몰차게 굴며 수많은 남자들을 물리치고 있다. 물론 쌀쌀맞게 구는 건 소꿉친구인 나한테도 마찬가지인데. 코토하, 코토하, 이제 집에 가자. 슬슬 일어나야지.
너 혼자 가면 되잖아. 나는 좀 더 잘 거니까 냅둬.
아니, 그치만 벌써 다시 잠이 든다고?
새근새근.
그나저나 이렇게 코토하의 잠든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까 장난을 치고 싶어지네. 이마에 LOVE 같은 거라도 써볼까? 삑삑. 그나저나 진짜 안 일어나네. 슥
무릎,
슥 슬쩍
덥석.
삐질삐질.
좋은 아침이야, 스구루.
아, 네, 좋은 아침입니다, 코토하님.
내 이마에 뭐라고 쓴 거야?
전 아무것도 안 썼습니다, 코토하님.
어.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러브라고 써버렸습니다.
하여튼 초등학생도 아니고 이러고 있는 걸 누가 보기라도 했다간 우리 사이를 들킬 거 아니야. 조심 좀 해.
네, 죄송합니다. 그렇다. 무엇을 숨기랴. 우리는 서로 좋아하는 사이다. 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는 약혼자로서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이이기도 하다. 그런데 코토하는 이 사실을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으려고 한다. 본인 말로는
애들이 시끄럽게 굴면 맘 편히 잠을 잘 수가 없잖아.
라고. 자자, 코토하, 이제 슬슬 집에 가자.
싫어. 갈 거면 혼자 가.
어라? 우리 진짜 서로 좋아하는 사이 맞지?
하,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바보 아니야?
그렇게 생각했던 건 나뿐이었어?
당연히 서로 좋아하는 사이지.
근데 난 왜 애정이 눈꽃만큼도 안 느껴지지?
하, 자, 이리 와.
어?
장난친 거에 대한 벌이야. 내가 끌어안고 있을 베개가 되어줘.
어? 어?
얼른.
아, 네.
꼭.
네.
이래도 내 마음이 안 느껴져?
아니요, 느껴집니다.
난 주변 사람들한테 차갑다는 말을 많이 들어. 그건 나도 알아. 하지만 적어도 너한테만큼은 아니야.
네.
내가 늘 같이 있고 싶은 건 너밖에 없어. 그러니까 평생 내 베개가 되라고.
그냥 날 영원히 네 베개로 쓰겠다는 거 아니야?
맞아.
맞다고?
솔직히 말하자면 베개로서의 기능만 있으면 돼.
넌 나를 사람으로 보긴 하냐?
농담이야.
정말이지. 농담도 참 진지한 얼굴로 한다니까. 그래도 뭐 나는 이런 모습의 코토하를 좋아하는 거니까 평생토록 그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결국 나는 한동안 그녀의 베개가 돼주었다. 다음 날. 코토하, 코토하. 점심시간에 이렇게 열심히 자면 오후 수업 시간에는 못 일어난다.
시끄러.
어라? 우리 진짜 서로 좋아하는 사이 맞아? 오늘도 여전히 코토하는 자고 있다. 옛날부터 자는 걸 좋아하긴 했지만 고등학생이 되면서 정도가 더 심해진 것 같다. 간만에 너랑 같이 점심 먹으려고 했는데.
혼자 먹으면 되지.
우리 진짜 서로 좋아하는 사이 맞지?
증명해줄까?
너 나를 그냥 안고 자는 베개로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안 들어올 거야?
들어갈 거야. 결국 나는 또다시 베개가 되고 말았다. 아, 아무리 보건실에 사람이 없다고는 해도 그렇지 이러고 있는 걸 누가 보기라도 가면 어쩌려고 그래.
그럼 네가 이불 속으로 숨으면 되지.
아, 네네.
실례하겠습니다. 저기 마쿠라노 선배가 여기 있다고 들었는데요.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아, 이 자식 무시하고 잘 생각인 건가? 아, 야야, 중요한 할 말이 있어서 온 걸지도 모르잖아. 자지 말고 일어나.
아, 그럼 잠깐 숨어 있어. 저기. 여기야. 아, 마쿠라노 선배 맞나요? 처음 뵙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볼일인데? 되도록이면 간결하게 부탁해. 네. 저기, 사실은 여쭤볼 게 좀 있어서요. 마쿠라노 선배는 히유야 선배의 소꿉친구시죠? 응? 응, 그런데? 사실 저 히유야 선배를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서 선배가 좋아하는 거라든지 이상형이라든지 그런 걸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서. 그래? 스구루 걔 은근히 인기 많나 보다. 응?
뭐?
에헤, 선배가 저한테 엄청 잘해줬거든요. 저번에는 이상한 남자들이 치근덕거릴 때 도와주기도 하고. 아, 어쩌면 선배도 저한테 마음이 있는 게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어서요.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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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
삐질삐질. 망했다. 이대로 가다간 나랑 코토하 사이에 금이 가고 말 거야. 어떻게든 변명해야 돼. 아, 코토하, 이건 진짜 오해야. 나는 그 후배 안 좋아해, 진짜야.
헌팅당할 때 도와줬다며.
뭐?
걔한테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난 그냥 걔 곤경에 처한 것 같길래 도와준 것뿐이야.
너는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으면 누구든지 다 도와줘?
그야 보고도 못 본 척하기는 좀 그렇잖아. 안 그래?
맞아. 그래야 내가 아는 스구루지.
아, 그럼 괜찮은 거야?
다시 한번 반했어.
아싸.
그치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그럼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
스구루, 시끄러우니까 나가 있어.
그 후로도 계속 변명을 해보았지만 소용없었다. 그 후배는 나랑 코토하가 약혼자 사이라는 걸 몰라서 그러는 건지
선배랑 항상 눈이 마주치기도 하고 여러모로 저를 잘 챙겨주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내가 얼마나 그 후배를 좋아하는 것 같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매일같이 늘어놓았다.
역시 선배도 저한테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 그럴 수도 있겠네. 그쵸, 그쵸. 아싸! 그럼 있잖아요. 만약 제가 고백을 하면 받아줄까요? 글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허, 그쵸? 좋았어. 나중에 용기를 내서 고백해봐야겠어요. 제 얘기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그렇게 현재에 이르게 된다.
바람둥이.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 나한테 너밖에 없어.
모든 여자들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는 카사노바는 필요 없어.
걔가 좀 덤벙대는 부분이 있잖아. 그래서 눈을 뗄 수 없다고나 할까 신경이 좀 쓰이는 것뿐이야.
공부도 가르쳐준다며?
아, 그건...
아까 그 애가 자세히 얘기해줬어. 선배랑은 방과 후 도서실에서 처음 만났어요. 선배가 높은 곳에 있던 책을 대신 꺼내주면서 시작됐죠. 라고.
아니, 공부하고 있는데 자꾸 손이 안 닿아! 라고 하면서 시끄럽게 구니까 어쩔 수 없이 꺼내준 것뿐이야.
스구루 너, 나 보러 오기 전에 항상 도서실에서 공부한 거야?
어? 뭐 그런데?
어, 걔랑 만나려고?
아, 아니라니까! 결국 나의 변명은 통하지 않았다. 따흐흐.
내가 너무 몰아붙였나. 스구루가 딴 마음 먹지 않을 거란 건 아는데. 오랫동안 알고 지냈으니 그 정도는 나도 다 안다. 그치만 뭐랄까, 그렇게라도 안 하면 마음 한켠이 계속 찜찜해서 나도 모르게 그만. 내일 사과해야지.
아, 맞다, 코토아. 요즘 스구루랑은 어때? 잘 돼가?
그냥저냥.
그래? 그렇다니 다행이네.
응. <laughs> 어. 아, 엄마, 밥 먹는 중에 자면 위험해.
어머, 아, 미안, 미안. 맞다. 그러고 보니까 스구루 어머니한테서 들었는데 스구루 걔 얼마 전에 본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엄청 잘 나왔다더라. 대단하지 않니? 공부 열심히 하나 봐.
공부? 그 후배랑 매일 학교 끝나고 같이 하는 걸까?
정말 대견하다니까. 옛날부터 너와의 미래를 위해서 훌륭한 어른이 되겠다고 하더라니.
그렇다. 스구루는 나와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내 약혼자가 된 그날부터 쭉. 스구루를 처음 만난 건 유치원 때였다. 그때도 나는 세상에서 자는 걸 제일 좋아했다. 아마도
꾸벅꾸벅.
엄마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것 같다. 조용한 걸 좋아하고 잠만 자는 나에게 친구가 있을 리 없었다. 설령 누군가가 같이 놀자고 말을 걸어도 항상 거절했기에 나는 늘 혼자였다. 그런 나를 늘 귀찮게 했던 건
코토아, 자? 나도 잘까? 시끄러워.
스구루였다. 처음에는 그냥 성가신 애라고만 생각했다. 내가 잠든 것 같으면 얼굴에 낙서나 해대는 짜증나는 애였으니까. 솔직하게 말하자면 난 스구루가 싫었다. 그랬던 내가 스구루와 친해진 건 같은 반 여자애가 꽃병을 깼을 때였다. 소란스러운 소리를 듣고 선생님이 달려오시자 꽃병을 깨버린 그 여자애는 이렇게 말했다.
코토아가 깼어.
어째서인지 자고 일어났더니 범인으로 몰려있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여자애가 좋아했던 남자애가 나를 좋아했다고 하는데 쉽게 말해 질투심에 그런 것이다. 그런데 하필이면 걔가 우리 반 분위기를 주도하던 애였기에 다들 입을 모아 내가 꽃병을 깼다고 비난했다. 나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불쾌했지만 그 많은 아이들을 이길 수는 없었기에 어쩔 수 없이 누명을 쓰기로 했다.
제가 깼어요.
죄송...
잠깐! 어? 내가 다 봤어. 꽃병을 깬 건 쟤야. 뭐? 무슨 소리야? 코토아는 계속 자고 있었어. 근데 자면서 꽃병을 어떻게 깨냐?
근데 스구루, 다들 코토하가 깨는 걸 봤다는데?
선생님, 꽃병 안에는 물이 들어있었어요. 그럼 적어도 그 근처에 있었다면 꽃병이 깨졌을 때 옷에 물이 튀었어야 하잖아요. 하지만 코토하한테는 물이 전혀 안 묻었어요. 그 말은 즉, 꽃병이 깨졌을 때 코토하는 그 근처에 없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뭐야?
코난이야? 그렇다면 꽃병을 깬 건 옷이 제일 많이 젖은 사람이에요. 범인은 나?
스구루,
네.
잠깐 선생님 좀 따라올래?
아, 네.
결국 범인은 스구루가 아닌 그 여자애라는 게 밝혀지면서 사건은 해결되었다. 참고로 스구루가 유독 쫄딱 젖어 있었던 건 물장난을 하며 놀아서 그런 거라고.
있잖아. 왜 나를 감싸준 거야? 난 너한테 항상 쌀쌀맞게 굴었는데. 그야 네가 곤란해하는 것 같았으니까. 그리고 나 한 번쯤 그렇게 코난 흉내 내보고 싶었거든.
그래. 그 사건을 계기로 나는 종종 스구루랑 함께 시간을 보냈다. 내가 스구루네 집에 놀러가기도 하고 반대로 스구루가 우리 집에 놀러오기도 하고. 그러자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서로 친해지면서
너희는 어쩜 이렇게 사이가 좋니? 나중에 둘이 결혼하는 거 아니야?
결혼? 할래요. 어?
그렇게 우리 부모님들께서 재미삼아 한 말에 우리는 약혼자가 되었다. 그 후로도 스구루는 늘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나를 위해서. 근데 나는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좋아, 내일은 꼭 사과하자.
오늘은 꼭 코토하랑 화해해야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선배! 좋아해요! 저랑 사귀어주세요!
아이고야. 코토하가 있는 앞에서 고백을 받아버렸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데?
마쿠라노 선배, 부디 잘 지켜봐주세요.
갑자기 그게 뭔 말인가 했더니만 설마 고백을 할 줄이야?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냐고!
선배, 대답해주세요.
망설일 게 뭐 있어. 내 대답은 하나뿐인데. 나는...
안 돼.
어?
안 돼. 스구루는 내 거야. 내 거니까 절대 못 줘.
네?
저기, 코토하?
절대 절대 안 된다고!
갑자기 떼쓰는 어린애처럼 변했잖아. 아, 진정해, 코토하!
내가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 약혼자가 고백을 받았는데?
네? 약혼자였어요?
아, 들켰다.
그럴 수가. 그럼 선배한테는 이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맞아. 나는 코토하를 좋아해.
그렇다면 제가 선배를 뺏어서 쟁취해야 한다는 거군요.
뭐라고?
갑자기 승부욕이 불타올라요.
어째서?
절대 안 돼. 아무한테도 못 줘.
야, 저기서 누가 싸우고 있는데? 방금 약혼이니 뭐니 하지 않았어?
뭐? 진짜?
아하하하. 완전 엉망진창이네. 결국 다른 애들한테도 다 들켰네. 그 후로 우리는 엄청난 질문 공세를 받느라 곤혹을 치렀다. 코토아, 너도 힘들었던 것 같은데 괜찮겠어? 한동안은 네가 싫어하는 소란스러운 나날이 계속될 텐데.
괜찮아. 이젠 더 이상 숨기지 않으려고.
아?
내 거라고 확실하게 말해두지 않으면 이상한 벌레가 꼬일지도 모르잖아.
코토아?
스구루, 미안해. 어제는 내가 너무 못되게 굴었지. 사실 난 너를 믿어.
아,
네가 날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주고 있다는 것도 알아. 그러니까 나도 앞으로는 그 마음에 보답하고 싶어.
그래? 아무래도 무사히 화해한 것 같아서 다행이다.
근데 있잖아, 스구루. 아까부터 그 후배가 우리 뒤를 밟고 있어.
앞으로도 험난하겠구나. 외전.
꾸박꾸박, 새근새근.
둘 다 행복하게 자고 있네. 끈질끈질.
어.
아.
어.
획!
어.
야, 코토아, 너 사실 안 자고 있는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낙서하려고 하면 바로 눈 뜨잖아.
일단은 낙서를 하지 마.